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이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또 영상으로 우리 성도님들 만나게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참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 주간 인터넷을 통하여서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가정에서 머물러 있는 시간이 참 많아지고 길어지는 시간인데요. 이 이 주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나라와 교회 회복을 위한 이 사랑방 특별 기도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주간 내일 주일부터 십사 일 동안 하루씩 또한 한 사랑방이 세 시간을 기도하는 기도 운동, 기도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사랑방 식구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서 교회를 위하여서, 나라의 현재 상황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일곱 가지 기도 제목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 제목을 따라서 그 기도 제목의 내용을 보고 마음을 모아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사월 십이일 부활주일인데요. 부활주일 아침에 온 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예배를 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꿈꿉니다. 부디 가정과 모든 상황 주님 안에서 강건하시고 기도로 만나고 기도로 인하여서 우리의 영적인 거리가 더욱더 가까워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사랑방에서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안에 경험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